주안의 만나 오월 칠일 수요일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구십칠 절에서 백십이 절까지의 말씀으로요. 나의 기업이 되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의 유익에 대해 고백함과 함께 그 말씀이 자신의 삶의 기업이 됨을 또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연휴를 보내면서 저는 아버지에게 가서 일도 하고 가족들과 식사도 하면서 함께하는 시간들을 보내었습니다. 어, 시골에 있으면서 비가 오면 정말 할 일이 없어요. 그래서 티비에서 방영하는 인디아나 존스 사 편을 보았습니다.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인디아나 존스 삼 편을 보았었는데 제 첫째 윤성이가 중학교 이 학년이 될 때 같이 사 편을 보니까 그것도 나름 재미가 있는 의미가 되었습니다. 그 아시는 분 아시다시피 이제 인디아나 존스 시리즈가 항상 보물들을 찾아다니는데요. 사 편에서는 마야 문명의 황금을 찾아다니는 모험을 합니다. 그리고 그 황금이 결국 이제 지식을 돌려서 표현한 것이다. 이제 황금을 찾는 것이 지식을 찾는 것을 황금을 찾는 것으로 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면서 그 영화가 마무리가 되는데요. 어, 이 영화가 이제 외계인도 나오고 하면서 성경적 세계관 속에 있는 것은 아니지만 사람에게 있어서 황금보다 중요한 것은 지식이라고 하는 교훈을 남겨줍니다. 어, 황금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귀한 자산입니다. 그렇죠. 어, 이러한 것들은 삶의 기업이고, 어, 사람들은 이러한 기업을 또한 누리고 자식들에게도 물려주고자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자기 자식들에게 조금 다른 것들을 물려주었었어요. 이삭, 야곱과 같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자기 자신들에게 물려주었습니다. 현대 우리나라에서는 성경책을 물려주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성경책 전체를 필사해서 그것을 자식들에게 물려주기도 합니다. 자, 그들이 이렇게 하는 것이 당장 눈앞에 보이는 자산들보다 하나님의 축복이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삶에 있어서 더 귀한 자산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고 알고 있기에 이러한 것들을 물려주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자산이라고 하는 것은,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삶을 윤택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의 선조들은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의 삶의 귀한 자산으로 삼았습니다.
돈이 없어도 주변에 사람이 없어도 그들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면 걱정이 없었습니다. 실제로 그러한 것들을 경험하였고 그리고 그 유익들을 누렸습니다. 다윗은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 사랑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립니다. 계속 작은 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거예요. 맛있는 음식을 계속 씹으면서 음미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작게 말하면서 그것을 즐거워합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이 유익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다윗과 함께 있을 때에 그 말씀이 다윗으로 하여금 그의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였습니다. 그 말씀이 다윗을 명철하게 하였는데 그 명철함이 다윗의 모든 스승들보다 낫게 하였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에 다윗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더 나았습니다. 다윗은 그의 삶에서 이러한 말씀의 효험을 경험을 하였고 그 말씀이 자신이 삶에서 어떤 기로에 서 있으면서 결정들을 해야 할 때에 너무나도 귀한 유익들을 준 것입니다. 말씀대로 따르니까 뒤에 나오는 삶의 결과들이 지혜의 것들로 유익한 열매들로 나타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은 다윗이 걷는 길에서 그 발 앞에 등불이었고 빛이었습니다. 그로 하여금 안전한 길, 옳은 길로 걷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의 삶에서 이 말씀을 즐기게 되었고 그 말씀이 그에게 꿀보다 더 달게 다가왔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 유익한 말씀은 다윗으로 하여금 더욱 말씀을 지키고자 하는 그 의지들을 부여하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 필요한 상황들이 될 때에, 고난의 시간들이 부여될 때에 다윗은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그의 생명의 위기가 있는 그러한 순간 가운데에서도 그는 주의 법을 잊지 않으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는 일평생을 그렇게 살았고 그렇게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그의 자산으로 삼았습니다. 백십일 절 말씀에 다윗이 주의 증거들로 자신의 기업을 삼았다라고 고백하고 있지요. 다른 어떤 자산보다 사람들이 말하는 세상의 유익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삶의 실제적인 힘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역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들로서 이 말씀을 우리들의 삶의 기업으로 삼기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자산으로 삼으십시오. 그것을 기억하십시오. 그 말씀을 항상 의지하고 말씀을 즐거워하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주는 그 기쁨과 유익들을 경험하십시오. 그렇게 말씀을 누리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의 원천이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랑하십시오. 누군가 당신의 가장 귀한 자산이 무엇이냐라고 물을 때에 거침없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 평생의 삶의 경험들이 그것을 증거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오늘도 나의 기업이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즐거워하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